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입니다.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질산성 질소 1g을 탈질하는데 수소 공여체로서 이제 필요한 메탄올 이론량을 구하시오. 수소 공여체가 뭐냐면요, 이제 수소를 다른 물질에 공급하고 자신은 산화되는 물질이죠. 그러니까 이 메탄올인데 이게 메탄올이죠. 요 수소 다리를 이제 남들한테 줘가지고 이제 자신은 여기에서 없어지는 산화가 돼버리는 것이죠. 이 반응식 외워야 되겠죠. 그래서 풀자면은 자, 5가 있죠. 5 곱하기 요거 분자량 몇이죠? 32입니다. 그리고 이제 질산성 질소, 요게 질산이죠. 그래서 6 곱하기 요거 분자량 몇이죠? 14입니다. 왜냐? 질산성 질소다. 그러면 이제 질소만 고려하게 되는 거예요. 질소 원자량이 14거든요. 네, 이런 거에 좀 많이들 낚이는데, 물론 저도 응시생 때 이거 좀 낚였습니다. 네. <laughs> 이때 풀면은 우리가 구하는 건 메탄올이죠. 자, 그리고 이거 1g 있대요. 이것도 다 g이 되는 거죠. 그러면 X는 뭐냐? X는 이제 요거 곱한 거랑 요거 곱한 거랑 같으니까 5 곱하기 32 곱하기 요거 1 뭐 한번 취급해 주죠. 그런 다음에 이제 6 이랑 이제 14 곱한 걸 나누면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결론적으로 1.9g이 나와요. 그래서 정답은 이게 되는 것이죠. 여러분들은 이제 반응식 외우시고 이제 문제 푸는 순서들까지 외우시면 되는 것이죠.